이번 일로 국민 여러분께 심려를 끼쳐드린 점에 대해서 당 대표로서 깊이 사과드립니다.
금액이 국민들 전체적으로 뭐 큰 금액이라고 생각하지만 대개 실무자들의 뭐 차비, 뭐 진짜 소위 말하는 기름값, 뭐 식대 이런 정도 수준이거든요, 사실은요.
오십억 클럽 수사는 잘 안 하는데 이 오십만 원 돈봉투는 수사를 너무 빠르게 잘 진행하고 있는 것 같아서 아무튼 다시 한번 뭐 공정한 수사 요청할 수밖에 없고요.
예. 예. 음.
오십만 원은 사실 이게 뭐 이 한 달 밥값도 안 되는 돈이긴 하거든요. 어찌되었건 좀 이, 이 참 이 금액이 너무 좀 이렇게 크진 않아서 좀 어 뭐 이런 관행은 없어져야 되지만.
예. 예.
조합원들에게 십만 원과 삼십만 원씩 수백